코막힘 두통, 자연식으로 잡아봅시다. 충농증 때문에 숨쉬기 힘드신가요? 오늘은 약보다 좋은 충농증 음식 TOP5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무생강 대파차. 무와 생강, 대파를 끓여 마시면 코가 뻥 뚫립니다. 진저롤과 알리신이 염증을 잡아줘요. 두 번째, 된장 시금치국. 된장국에 시금치 한 줌 넣어보세요. 비타민 A가 비강 점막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세 번째, 배도라지즙. 배와 도라지를 끓여 따뜻하게 마시면 기관지 진정과 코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마늘 들기름 볶음. 마늘의 알리신이 세균 감염을 막아줍니다. 밥 반찬으로 매일 한 숟가락씩 드세요. 다섯 번째, 유자생강차. 유자청에 생강즙 한 방울 더하면 비타민C와 진저롤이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를 풀어줍니다. 오늘부터 약 대신 밥상으로 충농증을 다스리세요. 식탁 위 건강이 함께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